장날. 홍패밀리 여러분, 오늘은 책 장날입니다. 장날. 고서방 꼬불꼬불 고개 넘어 어디 가나? 고구마 팔아 고추 사러 장에 간다네. 고구마. 장서방은 장구 팔아 장독 사고, 장구, 장독. 조서방은 조리 팔아 조기 사고, 조리, 조기. 지서방은 지게 팔아 지팡이 사고, 지게, 지팡이. 송서방은 송아지 팔아 송편 사고, 송아지, 송편. 우서방은 우렁이 팔아 우산 사고, 우렁이, 우산. 오서방은 오이 팔아 오징어 사고, 강서방은 강낭콩 팔아 강정 사고, 강낭콩, 강정. 방서방은 방망이 팔아 방석 사고, 방망이, 방석. 배서방은 배추 사라 배 사고, 감서방은 감자 팔아 감 사고, 고서방 꼬불꼬불 고개 넘어 어디 가나? 고슬고슬 밥 지어서 고추장에 고추 찍어 먹으러 집에 간다네. 밥, 고추장, 고추, 집. 다 했어요.